자, 여기가 미가훠궈. 예, 이게 중국 식당입니다. 근데 이게 수지지구에 있어요.
여기.
여기 수지지구에 이 양고기를 잘하는 데가 있다고 해가지고 우리 전 사장님이 소개를 해가지고 왔는데 이렇게 사람이 많아요.
그러니까.
야, 지금 우리가 30분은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11시 반에 왔는데도.
예. 와, 이거 대단해.
드디어 이 안에를 들어왔습니다. 우와, 화찰랑하다, 화찰랑해. 여기 지금, 1시간 이상 기다렸다가 들어옵니다. 이렇게 여기에 많은 분들이. 그러니까 요런 주전자가 중국풍으로 요렇게 놓여 있네요. 찬지 물인지 땅콩에 요렇게 일단은 있네.
차야, 차. 차.
이제 먹을 거 고르는 중. 야, 이렇게 이제 우리가
번데기는
주문도 이렇게 하고.
주문도 이렇게 하네. 지금은 이렇게 다 돼가 있고.
깐풍새우,
요리 주문.
크림새우 맛있겠어 보이는데 저기네.
이게 홍차인가, 홍차야?
홍차, 홍차. 고기를 시켜야 되는데 우리가
그러니까
고기를 안 시켰어.
이거 뭐다, 희한하다, 이거.
왜?
이거 이렇게 생겼어. 뭐, 우유처럼.
네, 드셔보세요. 홍차야. 중국 홍차인가 봐.
야, 이게 중국 홍차인데, 야, 뭐 우유 같은데, 맛이, 괜찮아요.
아, 그래? 미가 허고 양고기? 미가 허고 양고기? 한정에는 저렇게 용이, 야, 용이 걸려서 가지고 있고, 완전히 중국풍이야, 중국.
옷을 너무 많이 입었다.
엄청.
더워.
야, 용이 이렇게 다 들고 있습니다. 야, 대단해. 야, 미가훠궈. 와.
첫 번째 시킨 요리가 이겁니다, 이거. 이게 뭐예요?
이게 풍사양 다리살.
어.
풍사양
풍상 다리살.
풍사양.
다리살.
아, 풍사양 다리살. 양은 양이네, 이것도. 풍사양 다리살. 풍사양 다리살입니다. 이렇게 요리가 해가 나오네요. 요게 한 접시에 32,000원짜리입니다.
이거 맛보다. 말이 안 되는 거야, 이거.
자, 이제 또 양꼬치를 지금 굽습니다. 양꼬치가 지금 이렇게 올리니까 뱅글뱅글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 컵이 하나 안 왔어요.
4개 다 왔는데.
나도.
와, 양꼬치 오래간만에 먹어본다.
야.
에 들어가는.
저기 나와.
아, 나오네.
아우, 푸짐하다. 이제 몇 도로 해야 되나?
야, 양갈비에.
알아. 이건 좀 무거워요. 잠시만요.
이건 양갈비. 양갈비 4대. 이게 훠궈 매운 거, 안 매운 거.
저게 훠궈 들어가는 면 종류.
요거는 면 종류. 요거는 이제 더 가져오면 되고. 아, 이제는 양다리를 이제 굽습니다. 아, 양갈비.
양갈비.
양갈비를 굽습니다. 야, 이렇게 오늘 또 포식을 또 하네요.
양갈비입니다. 야.
야, 따라 입도 크지.
맛있게 드시네.
한 개 더 뜯어도 돼요.
그냥.
야, 입 터지겠어요. 천천히 <laughs> 자기가 좋아하는 건 저렇게 입이 터지도록 먹잖아.
맛있어요?
<laughs> 에이?
<coughs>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 야, 이거에, 이거 무추에, 계란, 저거에, 양꼬치에,
아, 저는 됐어요, 이제. 너무 배불러서.
훠궈에. 야, 참 푸짐하게 오늘 먹는다.
야.
거 제일 큰 걸로다가 또. <laughs> 야, 참 잘 뜯는다.
오.
오늘 정말 완전 포식하네, 포식.
맛있어.
저렇게 큰 갈비를 두 개씩이나 혼자서 다른 거 다 먹고 지금.
야, 2022년을 우리 이 전사장 덕분에 이 양갈비를 아주 실컷 먹습니다.
<laughs>
아,
아니, 이건 진짜 냄새 안 나요.
아니요.
먹을만해.
냄새 안 나죠?
네.
맛있어요?
아,
맛있어. <laughs> 진짜 맛있어요.
<laughs> 우리 사무국장님도 와갖고 같이.
진짜 맛있어요.
<laughs>
미가 훠궈.
미가 훠궈라고 이렇게 또 찍으라고 들어주네. 미가 훠궈. <laughs> 실컷 먹었어요?
미가 훠궈.
실컷 먹었습니까?
아주 잘 먹었습니다.
실컷 드셨어요.
예, 우리 구독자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많이 드셨어?
예, 아주 잘 먹었습니다.
야, 세상에 양갈비를 3개를 뜯었어요. 3개를.
<laughs>
<laughs>
오늘 여기 그 수지 지구에 그 미가호가라는 이 식당에 양고기집입니다. 근데 정말로 사람들 먹고 정말 정말 잘 먹고 갑니다.
배 터지게 먹고 갑니다. <laughs> 예, 예.
하여튼 우리 구독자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하여튼 건강하십시오.
건강하세요. <laughs> 예, 너무 여기 정말로 맛있는 집에 오늘 와가지고 잘 먹고 갑니다.
건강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정말.
강추합니다. <laughs>
응. 좀 비싸요, 그런데. <laughs>